이게 코로나19 때문에 제가 연구하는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한 과정들과 이런 것들을 전시를 하려고 이번엔 전시를 계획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그 혜화아트센터에서 18일부터 23일까지 하고요. 그 제목은 주관의 다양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기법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변하는 어떤 저의 생각을 담아 보려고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작품의 변화는요, 제가 이제 어떤 그 그림을 그리다 보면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를 그림에 투영을 시키고 싶은 욕심이 많았는데 그동안 작품들을 보면은 그 그림에 어떤 내가 살던 그런 그 모습이 한 50% 정도? 그러니까 물감만 가지고 장난치던 어떤 그런 것과 그 다음에 제가 생활을 했던 이런 것들이 다 투영이 안 돼서 나타난 어떤 그런 느낌을 받아서 한 3년 전부터 이렇게 제가 공부한 것들 뭐 컴퓨터나 아니면 모든 것들이 다 동원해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 3년 전부터 계속 그런 공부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하면서 만들어낸 게 요번에 전시하면서 만들어낸 것들. 그러니까 저한테 주제는 어떤 그 사람이나 인간이나 사회한테 복을 줄 수 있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었는데 지금은 현재 하고 있는 그림들은 인간 개인한테 그냥 뭐 집안에 이런 데 복을 줄 수 있는 그림을 그렸었는데 앞으로는 사회나 모든 사람들이 봐가지고 수긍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기법도 바꾸고 막 해서 저 나름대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오면서부터 아마 컴퓨터라는 게 굉장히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자체가 인간 사이에 얼마만큼 크게 침투해 돼 있는지, 컴퓨터는 도구가 돼야 되지 인간의 어떤 뭐라고 말할까, 그러니까 인간을 지배하거나 이런 쪽으로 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컴퓨터를 어느 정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생긴 것들이 뭐냐면, 컴퓨터를 알아야만이 인간이 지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서도 제가 이번에 하는 거는 뭐냐면 컴퓨터를 어떻게 사용하냐, 나의 스케치 정도, 그리고 결정되고 말하자면 모든 거를 완결하는 건 인간이 돼야 되지, 어떤 그런 의미가 강해서 제 나름대로 기법에서 그거를 표현하고자 하는 게 굉장히 강하게 돼 있습니다. 옛날부터 역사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어떤 기법이나 뭐가 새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정시키는 거는 인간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컴퓨터라는 게 나오면서 인간이 소외되는다는 느낌을 받아요. 왜냐면 직업도 많이 없어지고 뭐 그동안에 있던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그거를 결정시키는 거를 지금 현대에서는 AI로 막 하려고 그래요. 근데 AI는 확률에 의한 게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철저한 계산적인 건데 그걸 따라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인간의 감성이나 감각이 먼저 우선시 되고 그 다음에 표현돼야 될 게 데이터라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는 단지 그냥 사람이 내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어떤 기본 조건이 돼야 되지, 그거를 막 가지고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미술 표현에 있어서 저는 이걸 도입을 한 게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컴퓨터도 만들어내고 모든 걸 만들어냈는데 왜 결론적으로 거기에 더 치우치고 있느냐라는 거를 암시적으로 뭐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미인도라는 거는 신윤복의 작품이에요. 신윤복의 작품이고 과거에 있었고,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작가들이 그린 그림인데, 그거를 제가 이제 컴퓨터로 다시 뭐라고 리메이크 했다거나 그걸 했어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완성하는 건 제가 한다라는 거죠. 어떤 그런 기법적인 그 단계적인 면을 얘기를 하는 건데, 미인도는 신윤복의 작품이지만 과거의 어떤 이미지, 그 다음에 현재 내가 보는 이미지, 컴퓨터가 담은 이미지, 이걸 복합적으로 만들어내서 융합적으로 만드는 게 우리 미래가 아닐까. 그래서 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 미인도도 그냥 하나만 있는 게 좌우 대칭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컴퓨터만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도 심어져 있고 모든 게 다 심어져 있습니다.
네. 저기 와서 보니까 또 작품이 그동안 좀 소재로 쓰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 굉장히 빌딩 작품들이 보여요. 그래서 굉장히 도시적인 느낌의 빌딩에 눈 이제 보이는데 이 작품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아이들을 처음에 민화라는 데서 했어요. 근데 민화라는 거는 어떤 개인의 복이라든지 뭐 이런 걸 했고, 장수, 오래 살고 복 이런 걸 많이 했었어요. 근데 도시라는 이미지는, 그러니까 우리 민화는 딱 뭐냐면 하면 그러니까 개인이 잘 살고 개인이 등용문이 돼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옛날 민화의 성격인 거고, 현재 우리 민화의 성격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복을 줄 수 있는 그림이 뭘까? 그 이미지를 찾고 있는 중에 이제 도시라는 개념이 나온 거고, 그 도시에서 어떤 한 개인이 복을 받든 여러 사람이 받든 그런 이미지는 앞으로 제가 만들어 나가야 할 문제고, 그러니까 그래서 도시가 잠깐 이렇게 돌출할 수도 있고 계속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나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여의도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거고, 어떤 도시에 대한 어떤 복, 그 다음에 도시에서 그 특출난 어떤 그런 복을 상징하려고 나는 하고 있습니다. 고목은 제가 한 25년 전? 25년 전에 엄청나게 그렸던 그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 고목 중에도 이파리나 꽃이 없는 그냥 메마른 나무, 그 어떤 선들이 아름다워서 그걸 했었는데, 그런 나무들은 제가 그림 그리기 진짜 좋아했고 어떤 그런 출발에서 한 거고, 어떤 그 그림들의 이미지 뭐 마티에르나 두께라든지 마티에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간 기능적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 그림 그리는데 기술적이지 않느냐, 이런 부분에 많이 치우쳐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정신적으로 제가 하는 것보다는 그림 그리면서 많이 좋아했던 거고, 저거를 어떻게 정신적으로 승화시켜 나갈까, 이게 저기서부터 발전이 됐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러니까 고목이라는 자체를 좋아하고 항상 좋아하는 거죠. 제 전시는요, 그냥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제 전시를 와서 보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가 그림을 그리는 목적이고요. 제가 그 폭탄 만들고 미사일 만들고 무기를 만든 사람보다는 잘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보다는 내가 잘났고 내 그림을 보고 행복을 느끼고 진짜 좋은 감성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뭐 전시회 와가지고 뭐 이쁘다, 아름답다, 아, 난 진짜 너무 좋았어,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